오랜만에.
우리가 영상 찍기로 했잖아. 이게 유튜브에 올릴지 안 올릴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올리게 된다면 우리가 이렇게 나눴던 이야기들을 유튜브에 올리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?
음, 사실 나는 누군가에게 아, 못하겠어요, 여보. 잠깐 나에게 좀 시간을 좀 주라. 여보가 나한테 제안했잖아. 우리, 우리의 생활이라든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뭔가 생각? 이런 거를 뭔가 유튜브에 올려서 그걸 간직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.
음.
왜 그런 제안을 나한테 했어?
요즘 트렌드가 글로써 무언가를 남기는 게 아니라 이제 영상으로서 남기는 거고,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마음가짐과 각오 이런 것들을 좀 영상에 남겨놓고 그 마음이 흔들리거나 그럴 때마다 보면서 앞으로 어, 더 잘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각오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얘기했는데 재미가 있을진 모르겠어. 근데 우리에게는 적어도 의미가 되지 않을까? 우리를 위한, 우리를 기념하기 위한 영상이 되지 않을까?
그치, 사실 우리가 뭐 재미를 위해서 찍기에는 둘 다 재미없는 사람이잖아. 사실 나 처음에 여보가 제안했을 때 사실 나 유연이 낳고 한 달밖에 안 됐을 때 여보가 이야기했잖아. 밤에 새벽에 우유 줘야 되는데 갑자기 밤마다 이걸 찍자는 거야. 좀 황당했거든, 솔직히.
난 애기가 너무 예뻐서 유- 약간 육아일기 같은 걸 찍고 싶다는 생각했는데, 근데 그 나는 이렇게 영상 찍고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큰 부담이 없고 뭐, 뭐 갇혀서 찍어야 된다는 생각 전혀 없어.
어. 어. 음.
그냥 우리가 맨날 밤마다 얘기하잖아.
음.
그런 것들을 찍어서 남겨놓으면 좋은 일기장이 되지 않을까?
음.
나중에 애기들한테도.
그치. 근데 사실 난 조금 부담되는 것도 있었고, 내 성향상 좀 뭔가 내가 생각하는 기준?
음.
거기에 약간 도달해야지만 이거를 뭔가 찍을 수 있고, 뭔가 그걸, 이걸 찍기 위해서 뭔가 약간 연습이 필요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웠는데, 사실 내가 여보의 제안을 오케이 한 거는 가장 큰 이유는 그냥 여보랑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있다는 거.
음.
사실 육아를 하면서 우리가 지금 취미 같은 거 밖에 나가서 못 하잖아. 뭐 지금 코로나도 있기도 하지만 애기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집 안에서만 생활해야 되는데 그런 뭐 이런 상황에서 여보랑 나랑 단둘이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.
음.
그래서 그냥 오케이 한 거지. 그래서 우리의 이 유튜브 제목은 뭐야? 컨셉이 뭐야?
내가 제안한 건데 우린 되게 신기한 커플이야. 진짜 부부 싸움을 한 번도 하지 않은 커플이기 때문에 안싸우는부부.
참고로 우리는 연애 때도 안 싸웠어.
처음에는 그냥 싸울 환경이 안 돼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애기 키워본 사람들은 다 알겠지만 누구나 싸울 수 있는 수밖에 없는 환경이 생기잖아. 그런 상황들이. 그런데도 그냥 서로 이해하는 그런 것들 보면서 아, 우리는 진짜 안 싸우는 부부로 특화돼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
그래서 좀 시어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욕먹을 영상이긴 하지만 안싸우는부부 아내 그리고 으로 이제 시작을 해볼까?
남편? 너무 시작이 거- 거창한 거 아니야? 나는 사실은 그냥 일, 일기처럼 남겨놓고 그렇게 하다 보면 소소하게 사실은 누군가 이게 봐주는 영상을 찍기보다도 그냥 우리를 기념하기 위한 영상으로 만들고 싶어.
음, 오, 그 봐주는 사람이 우리 둘만 되더라도 충분히 의미가 있지. 나중에 약간 흑역사가 될 수도 있긴 한데, 그지?
재밌잖아.
나중에 이제 유겸이 유연이가 크면 놀릴 수도 있어. 엄마 아빠 우리 잘 때 뭐 이런 거 찍었어?
음, 음,
지금 유겸이는 자고 있잖아.
음.